내가 할게.
지금 빨리 와서 살려야 돼, 이거.
아, 우승이 백업하다가 내가 죽었어.
아, 나 에임을 병신이었어, 이제.
내 거 킬은 들어옴.
연막 끝난다.
나이스.
연막 끝난다. 좋겠다. 뛰어. <laughs> 이제, 야, 이거 사이코 아니냐? 아, 야, 심지어 차까지 내려가고 있어.
에따 쏜기야, 에따 쏜기. 건이 죽었다.
아, 거의 뒤졌다. 아니야, 형. 이거 잘하자, 그냥 할 수 있어. 그럼 이거 핑 하나만 찍어주자. 빨간 핑. 그 다음에 그 뒤, 관영이 앞에 쪽, 왼쪽. 내 반대편 한 번만 찍어줘.
네?
내 반대편.
이쪽?
아니.
이쪽?
일자. 어, 거기.
여기?
거기 한.
나이스.
와우!
가운데 떡상 지린다니까, 여기가. 근데 맞지? 여기 먹는 사람 떡상 지렸다고. 근데 그걸 관영이가 먹는 거.
간다.
아!
야, 너 뚝배기 조심해라, 이제.
좀만 뒤로. 좀만 뒤로 빠져서. 나이스. 저거 못 살린 것 같은데? 죽었다. 이제 너 다른 것도 킬 들어올 것 같은데?
어, 저기 핑 찍어줘. 155방향.
어, 야, 왼쪽 아래로 뛴다. 나이스. 거기 있다. 아래. 오, 킬. 뺏길 뻔.
오, ASD 잡았어.
나이스.
깨버려. 가운데. 여기 있다.
나이스.
그. 천천히.
와!
나이스.
오!
관영이!
아, 이거 걸렸어.
몇 킬이야?
와.
아, 오케이. 잡는다, 이거.
와, 얘네 그냥 총소리 듣고 그냥 닦아버리네.
안 보여. 풀리면 안 돼. 아야, 밑에! 아, 씨발.
제가 싸도 됨, 한방?
잡을 수 있으면 쏴요.
잡았으니까.
어, 쉣.
한 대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덜 들어갔네.
돌멩이도 있어. 바로 앞 돌멩이. 바로 앞에 돌멩이도 있는데?
내 앞에 돌?
어, 우성이 오른쪽에 바로 옆에 돌 그 있어. 뒤에.
잡았어. 그냥 피 채우고 싸워요, 형은.
원의 손길. 오케이.